욥기에서 계속 이어지는 대화, 욥의 세 친구 그리고 엘리바스가 욥에게 하는 말 이어지고 있죠. 어제 욥기 십오 장에서는 엘리바스가 한 두 번째 이야기가 있고 오늘은 욥의 대답이 나와요. 욥의 그 대답의 내용, 처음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런 말은 내가 많이 들었나니 너희는 다 재난을 주는 위로자들이로구나. 모순이죠. 위로자인데 재난을 주는 위로자. 위로자라고 위로한다고 찾아왔는데 실은 그들이 하는 위로라는 말을 인해서 더 큰 고통이 그에게 임하였다. 너희는 재난을 주는 위로자들이로구나 이야기합니다. 사 절을 보시면 나도 너희처럼 말할 수 있나니 가령 너희 마음이 내 자리에 있다 하자 나도 그럴듯한 말로 너희를 치며 너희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 수 있느니라. 욥의 친구들이 욥을 향해서 쏟아놓은 그 말들, 그 말들 앞에서 욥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가 너희들과 같은 처지에 있다면 나도 그렇게 말할 수 있다. 그래도 오 절 입으로 너희를 강하게 하며 입술의 위로로 너희의 근심을 풀었으리라. 그렇게 말할 수 있지만 그 말이 상대를 넘어뜨리고 상대를 찌르는 재앙을 주는 위로자가 되지 아니하고 나의 말로 너희를 강하게 하며 입술로 근심을 푸는 그런 사람이 나는 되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말, 내가 하는 말이 내가 볼 때는 전적으로 옳은 말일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말이 가서 닿는 그 사람에게 그 말은 찌르는 칼이 될 수 있고 그 말이 그 사람을 무너뜨리는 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언제나 두 가지를 생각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우리 어른들은 역지사지라는 말로 표현을 하죠. 그래서 그 사람의 입장에 되어 보는 것, 그 사람의 입장에서 내가 하는 말을 내가 들어보는 것. 사람은 그의 신발을 신어보기 전까지는 그의 처지를 알 수 없다. 그런 말을 합니다. 신발 속에 있는 모래 알갱이가 내 눈에는 안 보여요. 신발 속에 어떤 자갈이 그의 발을 찌르는지 내 눈에는 안 보여요.
그런데 내가 그의 신발을 신어보고 그가 걸어다니는 그 길을 가보아야 내가 그 사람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 사람을 미워한다는 말은 내가 그 사람에 대해서 다 모른다는 말과 같다. 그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이게 맞는 거야, 이게 팩트야 라고 우리가 쉽게 하는 말, 그 말들이 실제로 그 사람에게는 얼마나 큰 상처가 될 수 있는지 늘 돌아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내가 하는 그 말을 통해서 상대를 세울 수 있는 말이냐, 그 사람이 내가 하는 말로 힘을 얻고 위로를 얻느냐, 나는 내 말을 통해서 한 사람을 회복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느냐. 하나님은 언제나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고 사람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사람을 세우십니다. 그래서요, 내가 하는 나의 말 한마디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모릅니다. 우리들이 하루를 살아가는 가운데에서 내가 내뱉는 무수히 많은 말들, 이 말들이 어딘가에서 열매를 맺어요. 모든 말에는 열매가 있거든요. 내가 오늘 그냥 내뱉는 이 말이 악한 열매를 맺을 수도 있고, 내가 오늘 내뱉는 이 말이 내가 전혀 생각하지도 못했던 곳에 가서 나쁜 열매를 맺게 될 수도 있는 겁니다. 내가 십 년 전, 이십 년 전에 했던 말이 내 자녀의 인생에, 내 자녀의 가슴에 나쁜 열매를 맺을 수도 있는 거고, 내가 오늘 하는 아름다운 말이 내 자녀의 인생에 십 년 뒤, 이십 년 뒤에 그 아이를 일으켜 세우는 생명의 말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모든 말은 지금 말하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마치 씨앗을 심으면 시간이 지난 뒤에 열매를 맺는 것처럼 내가 오늘 하는 이 말도 시간이 지난 뒤에 어딘가에서 선한 열매 또는 악한 열매 맺게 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늘 내 입술의 말에 대해서 그것을 놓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하나님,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십시오. 합당치 않은 것들이 내 입술을 통해서 나오지 않도록 해주십시오. 내 마음속에 합당치 않은 것이 있는 것과 내 입술을 통해서 그것이 나오는 것은 전혀 다른 차원의 이야기예요. 그렇게 되면 결국 그 말을 통해서 사단은 여러 사람의 마음속에 악의 씨앗을 뿌릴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욥이 이 친구들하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말하고 나서 약간 이 욥의 말의 대상이 바뀌어요. 어떻게 바뀌는지 보십시오. 칠 절을 보시면 이제 주께서 나를 피로하게 하시고, 주께서라는 표현이 나오죠. 팔 절에서도 주께서 나를 시들게 하셨으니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십일 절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악인에게 넘기시며 행악자의 손에 던지셨구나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욥의 친구들은 너희 죄로 인해서 받는 인과응보의 지금 이 벌이다 이렇게 이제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욥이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 단순히 내가 범한 죄로 인해서 내가 이런 재앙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지금은 다 알지 못하지만 주께서 가지고 계신 생각이 있으시다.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욥이 지금 상황에서 다 알고 있지는 못하지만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인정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을 언제나 백 퍼센트 다 알 수 있느냐? 아닙니다. 도저히 이해되지 않는 하나님, 그래서 숨어 계시는 하나님, 그렇게 신학자들이 표현하기도 해요. 내가 지금 도무지 알 수 없는, 하나님이 왜 내게 이런 일을 주시는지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을 지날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때 우리가 언제나 기억해야 될 것, 내가 지금 다 알지 못하지만 언제나 하나님께는 답이 있고 하나님께는 길이 있다는 겁니다. 내가 지금 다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는 언제나 선한 계획과 선한 목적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사단과 하나님의 차이예요. 사단은 당장 내 입에 달콤한 것을 주지만 언제나 악한 목적과 악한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내 입술에 쓴 약을 주시기도 하지만 내 인생에 쑥과 같이 고통스러운 상황을 주시기도 하지만 언제나 선한 목적과 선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것을 신뢰하기에 지금 나는 이 상황이 잘 이해가 안 되지만 우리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여서 오늘도 주님 앞에 믿음으로 구하는 겁니다.
욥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 내용들 쭉 보면서요, 오늘 본문의 마지막은 이런 거예요. 십칠 절. 그러나 내 손에는 포악이 없고 나의 기도는 정결하니라. 그러니까 완벽하다는 말이 아니고요. 내가 하나님 앞에 지금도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 라는 의미입니다. 욥기를 보면서 욥이 지금 하나님에 대해서 늘 고백하고 기도하고 있는, 하나님께 항의하고 호소하고 그러는 장면들이 욥기에 계속 등장합니다. 성도님들은 그런 욥의 모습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윗도 광야에서 하나님께 항의하고 호소하곤 합니다. 이 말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어떤 것일까요? 큰 고난이 닥쳤어요. 큰 어려움이 닥쳤습니다. 내가 이해하지 못할 상황에 내가 던져졌어요. 그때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욥이, 다윗이 하나님 곁에 머물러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곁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 곁에 머물러 있었다는 뜻이에요. 그것이 욥기에 나오는 이 욥의 기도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욥의 삶입니다. 내가 말로 못할 고통과 이해되지 않는 재난, 재앙 가운데 거할 그때에, 그때에도 하나님의 곁을 떠나지 않는 사람, 하나님 앞에 눈물을 쏟아내고 하나님 앞에 신음을 토해내는 사람, 하나님 곁에 머무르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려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그를 붙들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믿음은 모든 것을 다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곁에 머무르는 겁니다. 하나님 곁을 떠나지 않는 겁니다. 가룟 유다는 자신이 그렇게 예수님을 삼 년간 모든 것 버리고 따랐지만 도저히 예수님의 행동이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멸망의 자식이 된 겁니다.
삼 년 동안 예수님을 똑같이 따라다녔고 여전히 예수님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였던 그런 열한 명의 제자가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예수님을 부인하기도 하였고 예수님의 고난의 상황에서 그냥 줄행랑치기도 했던 부끄러운 이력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끝까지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 차이인 겁니다. 믿음은 내가 하나님의 곁에 머무느냐, 하나님의 곁을 떠나느냐, 여기에서 갈라지는 겁니다. 우리가 언제나 내 삶의 여러 가지 순간들, 상황들 속에서 하나님 곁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 곁에 머물면서 때로는 하소연도, 원망도, 불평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쏟아놓으며 하나님 곁을 떠나지 않는 것, 그것이 믿음이라는 겁니다. 내 마음에 없는 말, 내 영혼에 담겨있지 않은 말들로 미사여구를 늘어놓는 것이 기도가 아니라 지금도 내 마음 깊은 곳을 아시고 내 호흡의 변화까지 아시는 그 하나님 앞에 내 속에 있는 것을 정직하게 고백하는 것이 기도이고 믿음입니다. 우리가 욥기를 보면서 욥의 입에서 나오는 이 말과 기도가 정제되지 않은 말과 기도라는 것 보게 됩니다. 근데 그것이 진짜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그의 마음속에 일어나고 있는 이 불안과 의심과 격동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 곁에 머물면서 정직하게 나아가는 것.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서 내 인생의 결론이, 내 인생의 길이, 내 인생의 답이 하나님께만 있음을 고백하는 것. 그 믿음의 자리가 저와 여러분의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면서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셔서 내 입술이 선한 열매를 맺는, 내 말이 선한 열매를 맺게 맺는 인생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내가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곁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내 문제를 내어놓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참 믿음의 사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이 하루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귀한 하루를 또 시작합니다. 내 입술로 내뱉는 말들이 어딘가에서 언젠가는 반드시 열매를 맺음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시기를 구하며 생명의 언어, 긍정의 언어, 칭찬의 언어, 믿음의 언어, 소망의 언어를 늘 말하는 복된 입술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우리 입술의 말로 사람을 세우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때때로 이해되지 않는 고난 가운데에서 하나님 곁을 떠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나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 그런 우리의 작은 신음소리 하나까지 다 귀 기울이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화요기도회와 전도팀으로 모일 때에 하나님, 그 시간 가운데 성령의 은혜를 부으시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복음 전하는 그 입술과 그 발걸음을 복되게 하시어서 주님 안에 영육이 강건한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대신방의 발걸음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가정가정이 하나님의 말씀의 다스리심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각 가정의 모든 기도의 제목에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새생명전도 축제를 통해서 보내어 주신 영혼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들이 교회의 마당을 한번 밟고 떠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초대에 응답하여서 주님 앞에 믿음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주님 그 마음과 발걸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그들이 정말 작은 씨앗 하나에서 믿음의 거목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을 위하여 오랫동안 기도하였던 우리 성도들의 기도를 아시는 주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주님의 손으로 붙드시고 그리하여서 정말 하나님 앞에 그 믿음이 온전히 세워질 수 있도록 도우시며 저희가 그들을 잘 섬기고 돌보는 그런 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일과를 다 주님께 의탁합니다. 특별히 어르신들과 자녀들의 건강을 지켜주셔서 겨울철 어려움 당하지 아니하도록, 감기로 고생하지 않도록 하나님 보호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